일곱 영역. 많은 분들이 일곱 산 회복, 뭐 세븐 마운틴 회복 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외쳤어요. 오늘 도대체 일곱 영역을 정복한다는 게 뭘 의미하는 것인가? 일곱 산을 하나님의 것으로 가져온다는 게 뭘 의미하는가? 제가 볼 때 어떤 부분에서는 말씀과 상관없이 우리는 너무 그냥 막 기분 좋게 외쳤던 것 같아요. 듣기 얼마나 좋습니까? 어? 아, 교육 영역을 막 정복하세요. 아, 어, 경제 영역을 막 다스리세요. 아. 성경에 그런 얘기가 있냐 이거지. 성경은 이 일곱 산, 음녀가 보좌로 깔고 앉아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핍박하고 주의 사람들을 죽이는 데 썼던 이 일곱 산과 저와 여러분의 관계를 어떻게 말하고 있냐 하는 것이지. 기분 좋게 외쳐가지고 그냥 막, 아, 막 가슴 불타게, 네가 교육 영역 있으니까, 네가 비즈니스 영역 있으니까, 네가 정치 영역 있으니까 막 바꿔라. 기분 좋잖아요. 꼭대기 올라가는 거. 그래서 그 꼭대기 올라가고 뭔가 하고 싶잖아요. 근데 놀라운 건 오늘 본문은 그 꼭대기에 그 일곱 산을 보좌로 앉아있는 것이 음녀였다는 것이에요. 크리스찬들이 높은 데 올라가고 크리스찬들이 꼭대기 있으면 세상이 바뀌는 줄 알아요. 물론 얼마나 리얼 크리스찬이냐가 중요하고, 또 리얼은 분명히 리얼인데 얼마나 준비된 사람이냐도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 역사 속에 우리의 중세 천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 기독교가 기독교가 세상을 지배할 때입니다. 심지어 왕도 기독교의 추기경이나 교황이 두드려주지 않으면 왕이 될 수 없었던 모든 영역을 기독교가 지배했었어요. 기독교 아니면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그때 진짜 크리스찬들이 가장 많이 순교당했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 잔느교황과 같은 사람들, 막 이런 분들이 마녀 취급을 받고 다 불사질러 죽어서 화형으로 죽어갖고, 여러분 세븐엠을 정복한다는 거 이전에 저와 여러분이 사람이 바뀌어야 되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공산주의가 하는 일이 뭐예요? 얼마나 그럴듯한 거짓말입니까? 지상낙원을 만들고 신분의 제도를 타파하고 모두가 공평하게 산다고, 계급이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북한에 계급 없어요? 중국에 계급 없습니까? 봉건 국가도 저거보다는 안 할 거야. 어? 완전 거짓말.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져? 저와 여러분들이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에서 죄의 바이러스가 사라지기 전에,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하나님의 인간들이 되기 전에 이 세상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이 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기 전에는 세상은 온전하게 회복될 수 없다. 알겠습니까? 또 하나의 전제. 자, 저와 여러분이 다 죄인들이에요. 오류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굴절된 사람들입니다, 이미. 근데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부족한데 마귀, 마귀라는 존재가 세상에서 사라지지 않는 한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바이러스와 밖에서 이 어둠의 첩자인 이 죄와 끊임없이 내통하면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들의 계획, 인간의 계획, 우리 뜻대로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끌고 가려고 하는 마귀라는 놈이 존재하는 한 이게 쉽지 않다. 고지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꼭대기로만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영역에, 내가 교육 영역에 있는, 정치 영역에 있는 그냥 한 사람으로서 그 정치의 하나님의 성품, 그 하나님이 말하는 정치라고 하는 가치, 진리, 그것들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품이 회복되는 거예요. 세븐엠이 정복되기 위해, 세븐엠을 정복하기 위해 하나님이 행하시는 방식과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대안적 혹은 대항적 새로운 시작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바벨론의 완전한 바벨론의 치하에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그 안에서 씨름하고 살아내고 주님의 방법과 정신으로 목숨 걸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오게 하는 거, 좋은 방법이에요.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완전한 또 다른 것, 오히려 그것보다 좀 더 온전해지는 것은 대안적이고 대항적인, 그것과 의도적으로 싸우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이, 내가 더러워서 남의 밑에서 못해먹겠다 이래서가 아니라 도저히 움직일 수 없는 음녀가 누워있고 음녀가 보좌를 삼고 있는 그 영역에 대해서 대항적 혹은 대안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새로 세워지는 것을 위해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가 임하길 바랍니다. 새롭게 하나님의 일들이 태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대안 공동체들이 일어나고 대안학교들이 만들어지고, 그런 의미에서 <clears throat> 새로운 차원의 비즈니스들을 창출해내면서 킹덤 네트워크라고 킹덤 하나님의 나라의 연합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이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아멘. 자, 크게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오라. 오늘 우리가 이 바벨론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두 가지를 궁극적으로 크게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린 그 안에서 신부로서 끊임없이 동화되거나 물들지 않게 우리를 깨우고 오히려 선명하게 음녀와 우리를 구분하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하나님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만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만큼 대안적, 대항적 하나님의 새로운 일곱 기둥이 세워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읽은 것처럼 다시 한번 크게 따라해보세요. 거기서 나오라. 오늘 바벨론에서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할 거지 우리를 심판하는 게 아니에요. 결정적인 순간에 바벨론이 무너질 때 요나가 잘못 배 타서 배가 다 고통받은 것처럼 오늘 그 바벨론이 고통받는 데서 애매히 저와 여러분이 고통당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음녀에게서 나오고 음녀 시스템에서 나오고 새로운 대안적 일곱 기둥이 저와 여러분 안에 세워지길 바라고, 우리의 가문에 세워지길 바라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대안적, 대항적 하나님의 일곱 기둥이 이 공동체를 통해 저와 여러분 통해 세워지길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어요?